안녕하세요. 제이디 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입니다. 오늘이 변곡점, 앞으로 주가 방향은 아홉 시 삼십 분에 결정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팔월 십오일 목요일 시장입니다. 지속적으로 기회 잡는 법 신간이 나왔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조던 칠칠칠 닷컴에서 매뉴얼과 함께 자산을 십 년에 열 배, 이십 년에 백 배로 늘리시고 조기 은퇴하시기 바랍니다. 주소창에 조던 칠칠칠 닷컴을 치시면 됩니다. 유튜브 멤버십에서는 매뉴얼을 더 이상 운영하지 않습니다. 뉴욕 마켓워치 구월 B컷 다시 약화, 국채 혼조, 주가 달러 올랐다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어제는 나스닥이 영 점 영삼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영 점 삼팔 퍼센트, 다우존스 지수는 영 점 육일 퍼센트 오르며 삼 대 지수 모두 상승했습니다. 메인 이슈입니다. 오늘이 변곡점, 앞으로 주가 방향은 아홉 시 삼십 분에 결정. 어제 씨피아이는 예상치보다 둔화하며 시장의 기대에 화답했습니다. 그저께 피피아이 반응보다 어제 씨피아이의 반응이 뜨뜻미지근했던 이유는 이미 피피아이 때 크게 올랐기 때문이죠. 어제 씨피아이로 물가 상승이 주춤하는 것을 확인했지만 주거비가 다시 오른 것이 좀 흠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칠월, 어, 미국의 근원 소, 소매 판매 지표가 나오고요. 중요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나옵니다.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매주 나오는 지표라, 어, 지금까지는 크게 신경을 안 썼지만 지난 팔월 일일부터 중요해졌습니다. 당시 예상은 이십삼만 육천 건이었는데 이십사만 구천 건이 나오면서 패닉셀을 유발을 했습니다. 이후 팔월 팔일에 이십사만 일천 건을 예상했으나 이에 못 미치는 이십삼만 삼천 건이 나오면서 시장은 다시 안도를 했죠. 나스닥은 오늘까지 오 거래일 연속 상승을 이어갈 정도로 많이 안정되었습니다. 다만 오늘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이십오만 건을 다시 육박한다면, 어, 패닉셀이 나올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시장은 조용히 움직일 수, 움직이고 있는 중입니다. 결론입니다. 오늘 실업수당 청구 건수만 예상 이하로 나온다면 나스닥 마이너스 삼 퍼센트는, 어, 수면 아래로 가라앉을 것으로 보입니다. 서브 이슈입니다. 부를 지키는 단 한 가지의 방법.
아마추어들끼리 테니스 시합을 하면 어, 시합을 어, 경, 경제학자들이 수천 건 분석을 했습니다. 그러자 특이한 점을 하나 발견했는데요. 아마추어들끼리 시합에서는 누가 더 실수를 안 하느냐가 대부분 승패를 갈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마추어 야구 동호회 경기를 보다 보면 느끼는 것이 있죠. 내야수가 알까기를 밥 먹듯 한다는 것입니다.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는 수비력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아마추어뿐 아니라 프로들의 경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농구 경기도 누가 공격을 잘 하느냐 보다는 누가 수비를 잘 하느냐가 우승을 결정짓습니다. 시카고 불스의 전성기에 어, 마이클 조던, 스카티 피펜, 데니스 로드맨 등 어, 최고의 공격수가 주축을 이뤘죠. 그런데 이들이 엔비에이 퍼스트, 퍼스트 수비팀에 뽑혔던 것입니다. 즉 최고의 공격수가 최고의 수비수 팀이었던 셈인데요. 데니스 로드맨은 십사 점 구 개의 게임당 평균 리바운드로 어, 일 위였습니다. 농구에서 리바운드 자체가 수비이죠. 즉 엔비에이 역사상 최고의 팀인 천구백구십오 년에서 구십육 년 시카고 불스가 사실은 어, 최고의 수비팀이었다는 얘기가 됩니다. 공격은 티켓을 팔고 수비는 우승을 부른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대학 미식축구의 전설적인 감독 폴 브라이언트가 처음 한 말입니다. 모든 스포츠에 있어서 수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한 문장으로 알 수 있습니다. 야구도 타율이 높은 팀보다 방어율이 높은 팀이 우승을 합니다. 항상 그랬습니다. 야구는 한두 번은 방망이가 잘 맞아 어, 대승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음날 상대팀의 강력한 에이스를 만나면 맥을 못 춥니다. 따라서 장기 레이스를 펼쳐야 하는 프로리그의 특성상 강력한 투수진과 수비력을 갖춘 팀이 주로 우승을 한다는 얘기가 됩니다. 스포츠만 그럴까요? 바둑도 묘수를 내서 이기는 것보다는 실수를 적게 해야 이깁니다. 승패가 갈리는 모든 것에서는 화려한 공격을 갖춘 팀보다는 단단한 수비와 실수를 적게 하는 팀이 항상 우위에 서는 것입니다. 투자라고 다를까요? 사람들은 대부분 상방 이익의 극대화는 과석, 과대평가하고 하방 리스크의 헤지는 과소평가합니다. 공격은 티켓을 판다는 말처럼 사람들은 상방 이익에 격하게 흥분하죠. 그래서 티큐큐큐와 S, 어, 쏙슬과 같은 세 배 레버리지 상품이 한국에서는 특히 더 잘 팔립니다.
쏙슬은 어, 반도체 어, 세 배짜리 이티에프입니다. 주가 차트를 보면 오를 때는 세 배로 오르지만 떨어질 때는 세 배로 떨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이 한창인 이천이십이 년 팔월부터 시월까지 이십일 불에서 육 불까지 떨어진 적이 있습니다. 삼 개월 만에 약 칠십 퍼센트가 빠졌죠. 이렇게 하방을 크게 맞으면 이후에 많이 오른다 해도 회복이 불가능합니다. 나스닥이 전고점을 돌파하며 사상 최고치를 이어가고 있는 와중에도 쏙슬은 아직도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사상 최고치를 돌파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상 최고치는커녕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사일 현재, 어, 칠월, 어, 육십삼 달러 대비 사십사 퍼센트나 빠진 삼십오 달러에 머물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빠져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된 이유는 간단합니다. 백 달러인 주식이 오십 퍼센트가 떨어져 오십 달러가 되었는데 오십 퍼센트 오르면 본전이 아니라 칠십오 달러에 머뭅니다. 떨어졌다 올라올 때는 오십 퍼센트가 아닌 백 퍼센트가 올라야 본전이 됩니다. 이유는 다시 오를 때 모수가 작기 때문입니다. 매뉴얼이 중요한 이유는 이것입니다. 나스닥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떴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이 신호를 대부분 알면서도 무시합니다. 왜냐하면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떴다고 팔면 손실이 확정되기 때문입니다. 금방 오르겠지라고 안일하게 생각합니다. 문제는 다음에 더 떨어지면 진짜 문제가 됩니다. 시장이 패닉에 빠지며 이천이십사 년 팔월 오일과 같은 블랙 먼데이가 떴을 때입니다. 예를 들어 백 달러인 주식이 있다고 칩시다. 그런데 오 퍼센트 떨어진 시점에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떴을 때 팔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본 주식시장이 하루에 십삼 퍼센트가 떨어지는 것을 보고 심상치 않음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버티고 버티다 결국 고점 대비 십오 퍼센트가 떨어지고서야 화들짝 놀라서 팝니다. 이후 시장은 잠잠해져 다시 오 퍼센트 떨어진 시점까지 올라왔는데, 어, 사지 못하죠. 왜냐하면 자신은 이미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에 팔았고 지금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 시점에 와 있으니 지금 산다면 안 팔았을 때보다 앉아서 십 퍼센트를 손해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사람은 떨어지기만을 기다리며, 어, 주식을 사지 못할 것입니다. 더 최악의 경우는 위기가 지나가고 앞으로 계속 오를 경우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개미들은 이런 상황을 잊어버리고 다시 반복하기를 반복합니다.
한국 사람들의 머리카락 수를 더한 것과 중국 사람들의 머리카락 수를 곱한 것 중에 어떤 것이 더 많을까요? 정답은 한국 사람의 머리카락 수를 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중국 사람의 머리카락 수를 곱하면 숫자는 더한 것보다 훨씬 더 커지지만 십삼억 명 중 한 명은 대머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곱하기에서 한 번이라도 영을 곱하면 바로 영이 됩니다. 이번 청라 아파트 전기차 사고도 누군가 스프링클러 스위치를 껐다고 합니다. 평소에 오작동이 많이 나서이기도 하지만 설마 불이 나겠어 라는 안일함이 대참사를 일으킨 것입니다. 스프링클러 스위치를 끈 사람은 실수라고 하겠지만 본인은 막대한 재산상의 손실을 입을 것이고 형사 책임까지 물어야 할 것입니다. 위기는 어쩌다 갑자기 오며 한 번의 실수가 우리를 파멸로 이끕니다. 나심 탈레브의 블랙스완의 칠면조가 되지 맙시다. 천일 동안 주인이 칠면조에게 매일 먹이를 준다고 해서 좋은 주인이라 생각하지 맙시다. 오늘이 바로 그 추수감사절일 수 있으니 말입니다. 레버리지로 흥한 자, 레버리지로 망합니다. 레버리지는 한 번 폭락 때 담보 부족으로 강제매매 당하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 부자가 되는 방법은 수십 가지입니다. 그러나 부자를 유지하는 방법은 단 한 가지입니다. 안전입니다. 에스앤피 오백과 다우존스 지수, 억만장자 리스트가 십 년마다 육십 퍼센트가 물갈이 됩니다. 즉, 부자가 되었는데도 지키지 않고 무리하게 투자하면 결코 부를 지킬 수 없습니다. 매뉴얼을 따릅시다. 매뉴얼은 최대한 안전을 추구하는 투자 방법입니다. 매뉴얼을 따르면 하, 하방, 하락장에서 기가 막히게 방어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꾸준히 오르는 장에서 자산을 불리면 됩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이 년에 한 번씩 오는 큰 폭락장에서 평소에 조금씩 잃던 돈을 한 번에 만회하는 것은 물론이고 주식수까지 늘릴 수 있습니다. 이번 하락장을 완벽하게 방어한 것은 제가 알기론 매뉴얼밖에 없습니다. 이번뿐 아니라 이천이십이 년 인플레이션 위기, 이천이십 년 코로나 위기 등 어떤 위기에서도 하락 이전에 주식을 팔고 자산을 방어하며 패닉 셀을 비켜가게 한 것은 매뉴얼이 유일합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더 큰 하락장을 방어할 도구도 지구상에서 매뉴얼이 유일합니다. 매뉴얼을 따르면 안심이 되죠. 마음의 평화를 얻습니다. 결론입니다. 부자가 되려면 자본 운용을 하는 데 있어서 리스크를 최소한으로 줄이고 가능한 한 가장 높은 수익률로 가져가며 오랫동안 복리로 늘리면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은 매뉴얼에 따라 리스크를 최대한 줄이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반드시 부자가 됩니다.
매뉴얼입니다. 세계 일 등 주식은 전고점 대비 이 점 오 퍼센트 떨어질 때마다 십 퍼센트씩 팔면서 숏을 치며 rebalancing을 하다가 나스닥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뜨면 숏을 치며 말뚝을 박습니다. 그러다 반등이 시작되면 V자 반등 rebalancing을 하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이디 부자연구소 인강 사이트에서 강의를 들으시면 됩니다. 전제는 세계 일 등 주식은 우상향합니다. 매뉴얼을 지키며 세계 일 등에 투자하면 매년 이십오 퍼센트의 복리로 십 년간 열 배, 이십 년간 백 배로 재산을 불릴 수도 있습니다. 위의 상황은 매뉴얼일 뿐입니다. 따를 사람은 따르고 참고할 사람은 참고하시면 됩니다. 주식을 사고 파는 것에 대한 모든 책임과 이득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매뉴얼을 지키려면 머리를 쓰지 말고 머리를 쓰려면 매뉴얼을 지키지 맙시다. 오늘은 오늘이 변곡점, 앞으로 주가 방향은 아홉 시 삼십 분에 결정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렸고요. 지금까지 제이디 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